이 도사 전우치가 타고 갈 말이니.
예, 도사 전우치가 타고 갈. 전우치? 망나니 전우치?
나를 아는가? 유명하면 아무리 이름을 숨긴다고 해도 숨겨지는 것도 아니고. 거참.
감히 도사놈이 주상을 능멸해?
허허, 도사놈이라. 도사는 무엇이냐? 도사는 바람을 다스리고 마른 하늘에 비를 내리며 땅을 접어 달리며 날카로운 검을 바람처럼 휘둘러 천하를 가르고 그 검을 꽃처럼 다룰 줄 아네. 가련한 사람을 돕는 게 바로 도사의 일이다. 무릇 생선은 대가리부터 썩는 법. 왕과 대신들이 기근에 시달리는 백성들을 보살피지 않아. 이 도사 전우치가 친히 백성들 심부름을 하고자 왔으며 공치사 술 한잔 받을 일도 아니고 내가 이 병목을 치면 니들이 어떻게 될 것 같으냐? 왕의 거울은 내가 가져가마. <laughs>